완연해진 가을의 끝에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FM 7분의 2 DJ 솔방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라디오가 마지막이었는데 저는 그간 조금 쉬면서 원트의 사업도 구체화시키고 몸도 마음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지다 보니 조금 늦어졌습니다. 쉬는 동안 우리에겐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코로나 재확산부터 우리에게 유쾌한 웃음을 주던 사람을 하늘나라에 보내드리기도 하면서 말입니다. 매일 누군가와 가벼운 안녕과 무거운 안녕을 반복하는 우리들이지만 늘 안녕이 가져다주는 쓸쓸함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적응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씩 무뎌지기만 할 뿐. 그럼에도 각자의 자리를 채우기 위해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을 여러분에게 심심한 위로를 띄워보려고 해요. 일면식이 없는 누군가를 그리워하면서 말입니다. 이 편지를 띄우는 오늘 하늘의 생활이 낯설지만 조금은 익숙해지셨는지 모르겠어요. 그곳의 하늘은 내가 보는 하늘과 같은가 궁금합니다. 어쩌면 언젠가 영화 속에서 본 것처럼 뭉게구름을 직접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눈물이 펑 하고 쏟아졌습니다. 왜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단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당신을 이제는 영영 볼 수 없다는 생각 때문인지 아주 조금은 조금은 알 것 같은 그 외롭고도 쓸쓸한 마음 때문인지 원인을 모른 채로 한참을 카페에서 숨죽여 울었습니다. 그런 저를 하늘에서 의아하게 보고 있을 거라 생각하니 새삼 부끄러워지네요. 언니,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저를 굉장히 힘들게 해요. 지금은 괜찮은데 내일의 내가 괜찮지 않으면 어떡하지? 지금은 배가 고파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내일의 나는 그 힘이 빠져버리면 어떡하지? 지금 곁에 머무는 사람들이 언젠가 나를 매몰차게 떠나버리면 어떡하지? 실제 벌어지지도 않은 일에 대한 불안감이 자신을 때때로 집어삼켜 너무 힘들게 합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사실 그런 척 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매일 저는 운동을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마음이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서 조금씩 내일을 구체화시키면서 힘을 내고 있어요.
작지만 큰 꿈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자신의 마음을 꺼내 보이는 작업을 해냈으면 좋겠다. 그 작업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입니다. 제가 한창 자존감이 낮았던 시절에 언니의 이야기를 기사로 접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해준다는 것, 나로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큰 깨달음을 얻었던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이 결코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살아내 보겠습니다. 힘내서. 그러니 언니도 이제 마음의 짐은 내려놓고 하늘에서 마음껏 뛰어노시면서 즐겁게 웃으시며 행복하시길, 평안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FM 7분의 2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꼭 주위를 둘러보며 미처 닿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너무 소중해서 소중함을 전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인사를 전하며 일요일을 마무리해보아요. 그럼 오늘도 FM 7분의 2 원트라디오의 DJ 솔방이었습니다. 원트 하세요.